생삼겹, 생대표살. 어서 오세요.
노대동 맛집이랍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진짜 오랜만이네요. 네. 통화는 가끔 하고 통화는 가끔 했죠. 광주에 맛집 탐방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제가 돌아다니면서 멋있는, 맛있는 집 소개하고. 벌써 십 년이 넘는 기억이네요. 그때는 좋았어요. 그때 이제 우리 그 저 주심하고 해가지고 로봇 올림피아드 그때 제 여기 고생했잖아요. 성대하게 여기 찍었고. 그때 이제 그 저 하역에서 센터를 진행하다가 로봇 센터에다가 로봇 영재스쿨을 만들어가지고 해서 이제 데니송이라고 그 그 양반 이제 우리 여기 로봇 영재스쿨 교장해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하다가 유튜브까지 왔어. 그래서 같이 저기 했는데 우리 광주 교대하고 조금 이거 안 맞아가지고 서로 못했는데 따지면 돌아가시나요? 예. 그때 배우러 가나요? 예. 그때 공부 잘해갖고 하버드 그때 간다고.
그렇게 좋은 거죠. 정말 진정하고 오래가고 끈끈하고 쓰는 진심이에요. 나 요한테도 혹시 내가 먹자고 말려라. 에? 그러고 그랬어. 아, 이제 그거 없이 한다니까. 하지 마라. 내가 다 압력을 넣어놔서 그거.
아니요, 좋아요가 아니라 구독, 콕, 좋아요, 쿡 이렇게 해야 돼.
열심히 잘 비벼줘.
아, 그래요? 저도 옛날에 식당을 해가지고.
아니 아니 얼른 줘봐. 내가 시간이 없어.
예.
제가 유동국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요. 내용이 너무 좋아서 구독 꼭! 좋아요 꼭! 알림 더 해주세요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